롯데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 주거공간 케어, 배수구 냄새 차단. 배수구 냄새 차단은 왜 필요할까요? 배수구 속 오염물질은 악취를 유발하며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바람을 타고 실내로 퍼지기 때문에 배수구 바람을 차단하는 시공이 필요합니다. 배수구 냄새를 케어하다. 배수구 위치를 확인하고 풍량을 측정한 후 고압 세척, 스팀 살균 청소, 자외선 살균을 하고 특수 소재로 만들어진 냄새 차단 장비를 설치하여 꼼꼼하게 케어합니다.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었죠? 이것이 바로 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배수구 냄새 차단 장치 설치 가능 장소는 세면대, 배수구, 욕조, 싱크대, 세탁실, 우수관 등 모든 배수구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이마트 홈케어 서비스는 가전제품 클리닝부터 주거공간 케어까지 전문 교육을 수료한 하이마트 씨에스 마스터가 실시하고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으로 사후 관리까지 해주는 대한민국 일 등 전자제품 회사 하이마트의 토탈 홈케어 서비스입니다. 홈케어 서비스는 전국 하이마트 매장 또는 콜센터, 하이마트 온라인 쇼핑몰에 문의하세요.